안녕하세요, 아사티 v 의 태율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아사티 v 의 태기입니다. 저, 애기. 참 귀엽습니다. 태율아. 오, 말도 잘하네요. 아직 한 살입니다. 한 살도 안 아, 한살 몰라겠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터뷰할게요. 아사 t v 에 출연하고 싶어요 응이래요. 아, 네, 그러면 애기를 봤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 제리도 안녕해. 안녕~!